가자, 치명타! 와, 뭐야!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디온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제 은랑을 뽑아봤습니다. 은랑은 지금 레벨 70이고요. 광추도 이벤트 광추 5재련 찍어놨습니다. 다만 근데 이제 성유물이 좀 아쉽긴 해요. 유물이 이제 좀 이렇게 됐긴 한데, 아무튼 일단 양자 4세트를 줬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속도가 좀 중요하고 효과가 좀 중요해서 뭐 양자 4를 끼든 아니면은 뭐 건어를 끼든 상관없고요. 근데 웬만하면 딜 챙긴다면 양자가 맞겠죠. 그래서 전 양자를 줬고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껴야 됩니다. 무조건. 효과명중에다가 이제 공포증가 있다 보니까 이거 가져가면 딱 세팅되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 은랑 같은 경우는 세팅이 뭐 이렇습니다. 효과명중이 85예요. 행적 같은 경우는 뭐 777입니다. 럭키 세븐이죠. 뭐 이렇게 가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, 일단 뭐 당연하게도 좋습니다. 뭐 말해 뭐해요. 너무 좋아요. 그냥 제가 지금 제레하고 경원하고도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, 일단 뭐 약점이 있든 간에 뭐 없든 간에 제레 같은 경우는 좋았어요. 그냥 좋았어. 근데 뭐 약점이 있거나 혹은 없는 경우, 없는 경원, 솔직히 좀 큰 차이를 못 느꼈어요. 그냥 뭐 정훈이랑 그 다음에 제가 은랑이랑 이렇게 둘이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, 뭐 정훈이나 은랑이나 클리어하는 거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, 확실히 나뉘는 게 제레는 은랑이 진짜 좋고요. 경원 같은 경우는 경원 라인이 맞아 보이긴 해요. 그리고 은랑 같은 경우가 또 약점 부여 같은 게 좀 약간 좀 불편한 게 좀 있긴 해요. 이게 파티원의 원소가 많아지면은 약점 부여하는 게 랜덤이라 가지고 이게 또 랜덤성에 의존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이렇게 라인을 잡아가는 게 좀 제일 좋아하긴 합니다. 제가 데미지 테스트를 했을 때 좀 차이가 많이 컸어요. 그 제레 혼자 썼을 때는 44,000 터지던 게 은랑 버프 받고 들어가니까 67,000까지 터졌습니다. 거의 한 1.5배 증가하고요. 그리고 또 봤던 게 뭐였냐면은 이 은랑의 효과를 보면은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아, 있다. 이거 특성 이건데, 은랑이 이제 공격을 칠 때마다 결함을 부여하는 게 있어요. 좀 희망회로 불렸던 게 여기 반각 있잖아. 그래서 이 반각을 좀 운만 좋으면은 무제한을 발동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건 안 됩니다. 반각이 막 두 번 부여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 딱 한 번밖에 부여가 안 돼요. 그래서 은랑의 최대 반각 같은 경우는 필살기랑 여기 특성에 있는 반각 개수 이거 두 개밖에 못 받아요. 그래서 최대치는 한 60%대 대충 되게 좋은 서포터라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가 있다면은 가져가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또 이번에 이벤트 강추도 주고, 그리고 보니까 제가 원래 이걸 맞출 생각 없었어요. 이거 양자 4를 맞출 생각 없었는데 또 이번 이벤트에서 양자 4성짜리를 또 공짜로 주다 보니까 어떻게 또 맞춰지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얘네들도 은랑을 뽑으라고 강요하는 느낌? 좀 이게 많이 느껴져서 재화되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. 네. 뭐 경원이 있든 뭐가 있든 간에 얘는 가져가는 게 맞아 보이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지금까지 뭐 첫 1차 평가고요. 뭐 제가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땅에 한번 몇 번만 굴려봐도 좋은 캐릭터가 느껴집니다, 진짜. 근데 제가 말할게요. 진짜 뭐 할 말이 많이 없어요. 그냥 좋아요. 뭐 안 좋은 캐릭터를 갖다가 깐다면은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까겠는데, 좋은 캐릭터는 좋은 이유가 명확해가지고 그냥 그건 얘기하면 끝나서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. 그냥 좋아. <laughs> 그냥 좋은데 어떡하라고. 더 이상 말할 게 없어. 그냥 좋아요. 끝.
은랑 비술 쓰면은 애들이 다 들어 누워요. 이래버리니까 그래 이게 맞지.
좀 까다롭네.
이거 은랑 비술 차이도 있다니까. 봐봐, 은랑 비술이 저기 초반에 써가지고 애들을 그냥 들어 눕히니까 필드 캐릭터의 지금 생존력도 늘어났어.
날 건드리지 마.
애들 안 맞으니까.